있다 보면 하루에 세 개, 네 개 팀들이 몇천 명이 행진을 하러 와요. 청와대 오는데 그 중에 보면 민주노총이 제일 세요. 맨날 와요. 토요일마다 오는데 <laughs> 그 앞에 프랭카드를 들고 간단 말이야. 그 구호가, 제일 구호가 뭐냐면 미군 철수예요.
말해.
미군, 미군 철수. 그 다음에 내 왼편에 있는 텐트는 전교조예요. 또 오른편에는 이석기 석방이에요.
석방.
그러니까 내가 국가보안법 폐지.
국가보안법 폐지. <laughs>
그래서 내가 지금 적진 가운데, 적진 가운데 내가 딱 거기 가운데 자리를 딱 잡고 싸움을 시작하는데 하도 외로워서 내가 김문수 지사님 보고 바깥에 떨지 마시고 저 내 옆에 텐트 좀 쳐, 쳐주세요. 그래가지고 내가 다 텐트 쳐주고 김문수 지사님이 한 개 좀 들어왔습니다. 했는데 들어왔는데 이 지금 그 좌파들은 이 저쪽 운동을 할 때 교과서가 있는 거예요. 교과서가. 우리 우파는요, 보세요. 다 우리도 다 애국자잖아요. 교과서 없어. 교과서 없이 그냥 열심만 가지고 하는 거야. 그게 안 되는 거야. 그러면 좌파들의 교과서가 뭔지를 내가 가르쳐 드릴 테니까 여러분의 자녀들도 못 이겨요.
이제 무슨
여러분들이. 우파 국민들의 부모가 대학 다니는 여러분 자식을 못 이겨요. 말싸움에서.
맞아요.
근데 걔들은 뭘로 무장돼 있기 때문에 말도 안 들으려 그러고 엄마 아버지가 얘기하면 알지도 못하면서 떠들어. 이 소리를 지르고 왜 이 자식들이 이러냐. 이 모든 좌파 운동의 교과서는 고려대학교 최장집 교수가 쓴 해방전후사 인식입니다.
맞아요.
이 책이 저들로 하여금 뭐냐, 성경과 같아.
네. 네.
저쪽에. 그러면 그 책의 내용이 뭐냐, 이걸 반드시 모르면요, 여러분 말싸움에서 못 이겨. 이기기는 고사하고 애국운동하는 방향 제시도 못해.
맞아요.
그냥 말 안 들어 이 자식들아 주먹으로 이거밖에 못해. 그 주먹 가지고 말 안 들어 이 자식아 이런다고 우리 자녀들이 돌아올 것 같습니까?
음.
절대 안 돌아와요. 그러면 걔들이 갖는 그 해방전후사 인식의 핵심이 뭐냐 이거예요. 책이 두껍고 분량이 많지만 나머지는 다 읽어보.
음.
핵심이 뭐냐면 이겁니다. 자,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육일 날 히로시마 원자탄이 터졌죠?
네.
팔월 구일 날 나가사키 터졌죠?
네.
그때 우리가 해방이 됐잖아요.
네.
그 해방이 됐으면 미국이 히로시마 나가사키 원자탄 때려준 거는 잘했다 이거야.
네.
거기까지는 우리하고 같아.
음.
북한도 우리하고 같아. 미국이 히로시마 원자탄 때린 것은 감사하다. 이건 북한도 똑같아.
네.
우리나라 좌파, 뭐 전교조, 뭐 모든 사람 다 같은데 어디서부터 이제 갈라지냐. 그러면 우리나라끼리 잘 살게 놔두지 이겁니다.
왜?
잘 들어두세요. 이거 잘 들어두세요. 내가요 사십 년 동안 싸워봐서 내가 밝혀낸 겁니다. 보세요. 쟤들하고 말다툼 막 하다 보면 처음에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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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동 문제, 뭐, 뭐 문제 하다 하다 보면 끝에 가면 말싸움하면 딱 그 지점으로 돌아가.
음.
골로 가게 돼 있어. 그 내용이 뭐냐?
네.
그럼 우리끼리 잘 살게 놔두지. 왜 구월 달에, 천구백사십오 년 구월 달에 해방된 우리끼리 평화로운 나라에 오키나와에 있는 미군이 왜 한국에 왔냐 이거야.
음.
이겁니다, 이거. 이게 바로 최장집 교수의 해방전후사 인식의 핵심이고 좌파 운동하는 모든 좌파 운동의 교리의 교리.
음. 예.
그러면 왜 왔느냐? 걔들이 이렇게 배우는 거야. 이렇게 주장하는 거야. 미군이 왜 왔느냐? 해방 후에 한국에 우리끼리 잘 살게 놔두지. 해방됐으면. 왜 왔냐 하면 일본군을 밀어내고, 한반도에 있는 일본군을 밀어내고 미국이 대신 우리를 식민지살이 시키려고 왔다.
음. 네. 음.
그래서 지금 우리는 일본으로부터는 해방이 되었으나 우리는 아직 미국 제국주의로부터 해방이 안 된 나라다.
미국에. 아.
그래서 우리는 미 제국주의에 살고 있다.
음.
이게 바로 최장집 교수의 전후 해방사의 인식책이고 좌파 운동하는 모든 운동가들의 교리의 교리.
참. 네.
이게 어디서부터 왔냐?
네.
북한의 통전부로부터 날라온 바이러스입니다.
맞아. 맞아.
그리고 대학생들이 가만히 들어보니까, 그리고 좌파 애들의 교리는 쉬워요.
복통성.
간결해. 우리 우파 교리는 복잡해. 자유민주주의를 설명하려고 해도 막 복잡해. 좌파 애들은 아주 단순해. 그러니까 어 그러네, 맞네. 아니 해방됐을 때 우리끼리 잘 살게 놔뒀으면 그러면 우리가 남북한도 안 갈라졌고 육이오 전쟁도 안 일어나고 그냥 우리끼리 잘 살 텐데 미국 놈들이 한국에 와서 삼팔선을 나눠놓고 이렇게 만들었구나. 이렇게 쉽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사람은 어, 처음 듣는 지식이 나중 지식을 지배하는 연약함을 가지고 있어.
그쵸.
사람이 처음 뭘 배우냐가 중요해. 그러니까 먼저 그 교리를 여기다 색칠을 해놓으면 그 후에는 지를 낳은 친부모가 말해도 안 듣는 거야. 절대 안 듣는 거야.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깨느냐? 이거 깨는 거에 대해서 잘 들으세요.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거요, 돈 백만 원씩 내야 돼. 나한테 이 말을 들으려면. 돈 백만 원 내야 이걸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것을 어떻게 깨느냐? 이렇게 깨야 돼요. 아, 그래. 맞네. 그러면 해방 후에 미군이 한국에 안 왔으면 우리는 어떻게 됐을까? 그러면 걔들이 평화롭게 잘 살았지요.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런데 니들이 대학생이 돼가지고 젊은이가 돼가지고 삼사십 대 돼가지고 니들이 지금 거짓말에 속고 있어. 봐. 미군이 한국에 온 이유를 알아야 돼. 미군이 한국에 두 번 왔거든. 두 번? 두 번 왔는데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날 해방되고 한 달 후에 구월 십육일 날 온 미군은, 오키나와 미군은 왜 왔냐?
일본군들이 한국에 삼십사만 명이 살고 있었어요.
네.
해방은 됐지만 이 전쟁은, 이 차 세계대전쟁은 인류 역사상 최초로 핵무기를 사용한 거야.
네. 네.
핵무기를 사용하니까 본토는 항복을 했어.
네.
일본 천황이요, 벌벌 떨면서 나는 신이 아니요. 야, 이 개새끼야, 언제 네가 신이냐 그러면? 어? 그래서 항복을 했는데 야전군 사령부, 다시 말해서 조선에 있는 야전군 일본군 사령부하고 저 만주에 있는 지금 심양이죠.
네. 음. 네.
예, 극동부 사령부에서는 원자탄을 못 본 거야. 그러니까 뭐라고 반발했냐면, 아니 신이라고 하는 천황님이 무슨 폭탄 한 개 맞고 나는 신이 아니요, 이게 뭐냐 이거야. 우리는 아직도 싸울 힘과 준비가 다 돼 있는데 천황이 저 새끼가 왜 본토에서 항복하냐 이거야. 왜?
네.
원자탄을 못 봤으니까. 그래가지고 야전군 사령부에서는요, 천황을 죽이려고 그랬어요. 그때 저 새끼는 우리의 신이 될 수 없다. 신이 돼서 뭘 저렇게 약하냐 이거야. 그를, 그러니까 일본이 본토는 항복을 했으나 한국을 지배하고 있는 이 저 일본군, 그 다음에 관동군, 그 칠십육만이에요. 만주에 일본군이. 일본군이 망하기 전에 전성기는 일본 군대가 팔백사십만 명이었어요. 일본 군대 숫자가 팔백사십만이었어. 예, 팔백사십만인데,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오키나와에 미군이 출발한 거예요. 왜? 전쟁은 일본이 졌으나 한국 안에 있는 일본군 삼십사만 명을 그대로 두면 백 퍼센트 유부녀 성폭행해요.
네.
전쟁이야 이거는.
네.
전쟁, 전쟁 이꼴 여자들 당하는 거는 그냥 필수야. 그 다음에 문화재 다 가지고 나와. 이러니까 미군이 한국에 왜 왔냐? 일본군들이 장난 못 치게 하려고. 그래서 군복을 벗기고 손을 묶어서 부산항을 통하여 일본군은 한 명도 빠짐없이 일본으로 내어 쫓은 거예요. 요걸 하려고 미군이 왔단 말이야. 처음에 온 목적이 그 일 차 목표가 달성됐어요.
네.
미군이 자기들이 온 일 차 목표가 달성됐잖아요. 한국을 지배하러 온 게 아니고 지금 와 있는 미군은요, 그 후에 새로운 미군이야. 그때 온 미군이 아니니까. 바로 이걸 가르쳐야 되는 거야, 애들한테. 그래서 미군이 와서 다 쫓아내고 이제 그 마지막 가면서, 자, 이왕 왔는 겸에 너희들이 어떤 나라를 세워주고 갈까 하고 하지 중장이 앙케이트 조사를 했어요. 일 번 공산주의, 이 번 사회주의, 삼 번 자유민주주의를 표시해라 그랬더니 공산주의 더하기 사회주의를 세워달라고 하는 우리나라 백성들이 팔십이 퍼센트였어. 하지한테.
그때 박헌영이가 공산주의자.
그렇죠. 그래서 하지 중장이 혀를 차면서 틀렸다.
아.
이 나라는 도와줄 필요가 없는 나라다. 그래서 이승만한테 그걸 딱 보여주면서 너희 나라 틀렸어.
응.
너 음. 브리스턴 대학의 박사니까 음. 우리 따라가자. 가서 브리스턴 대학에서 교수해 먹고 살아.
네.
너희 나라 이거 희망이 없어.
음.
그랬더니 이승만이가 울면서 나는 안 간다 이 새끼야. 내가 어떻게 해서 찾은 나라인데 가려면 니들끼리 가라 이 자식아 하고 이승만이 뒤로 나빠진 거야.
마,
그러니까 너 후회하지 마. 너 이 나라 못 지켜. 백성들이 이렇게 대답했는데 왜? 그때만 해도 국민들이 뭐가 공산주의인지 뭐가 사회주의인지 문맹률이 칠십 퍼센트야.
그렇죠.
글을 못 쓰는 국민들이 칠십 퍼센트야.
그래, 그걸 못 읽죠.
글을 못 써서 글을. 그러니까 뭘 알아 공산주의가 뭔지. 이러니까 하지 중장이 너 나중에 후회하지 마. 우리는 간다 해서 요 날짜를 꼭 외워둬야 돼. 요 날짜를 뭐냐? 천구백사십구 년 유월 삼십일입니다. 유월 삼십일 이 날짜를 못 외우면 여러분 자녀들하고 못 이겨. 말싸움에서 절대 못 이겨. 왜 그게 중요하냐? 천구백사십팔 년 유월 삼십일 날 미군이 떠나는 거야. 군사고문단 오백사십 명 남겨놓고
네.
한국 니들끼리 잘 살아 하고 빠이빠이 하고 미국이 싹 다 나갔어요.
네.
나갈 때 이승만이가 나가려면 박격포하고 어?
네. 음.
탱크하고 무기는 좀 여기 놔두고 가라.
네.
그래서 왜 그랬더니 북한 김일성 저 개새끼가 니들이 나가면 남침을 할지 모르니까 무기는 놔두고 가라니까 미군이 뭐라 그랬냐?
네.
안 돼! 다 가지고 가야 돼. 왜? 이거 무기 여기 놔두면 너가 북침한다 이거야. 이승만 보고. 이승만을 의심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결국 무기 싹 가지고 다 철수한 날짜가 천구백사십팔 년 유월 삼십일이에요. 그러면 지금 현재 좌파, 종북, 주사파, 북한 더하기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좌파 운동하는 학생, 노동자, 학교 교수, 지식인 모든 사람의 구호가 뭐냐? 미군 철수예요.
네.
그러면 그 사람들이 현재 주장하는 것이 뭐냐면 천구백사십팔 년 유월 삼십일 이 날짜로 만들라 그러는 거야.
유월 삼십일.
그러면 내가 이제 여기서 마지막 결론이 돼. 그러면 얘, 얘들아, 니들의 목적이 이루어진 적이 있어. 언제냐? 사십팔 년 유월 삼십일이야. 안 해본 게 아니야. 미군 철수했어.
음.
그렇지. 니들이 원하는 나라가 이루어진 시간표가 언제냐? 사십팔 년 유월 삼십일이야.
삼십 일, 예.
그랬더니 일 년 후에 일어난 게 뭐야? 육이오잖아, 육이오.
육이오, 예, 맞아요.
그러니까 니들이 바라는 세상은 뭐냐? 다시 육이오 만들겠다는 거야, 니들이.
네.
말하려면 해봐. 해봐. 내가 지금 하는 말에 대해서 한 자라도 틀린 게 있으면 말해봐. 자, 유월 삼십일 날 미군이 갔어, 안 갔어?
갔어.
그러면요, 얘들이 이래요. 걔들이 그걸 몰라요. 왜?
예.
그거는 안 가르치는 거야.
안 가르치죠.
좌파 애들이.
안 가르쳐.
건너뛰고.
예.
그러니까 미군 철수한 걸 안 가르치는 거야. 쟤들은 지금 와 있는 미군 있죠. 이게 그때 와 있는 미군이 그대로 있는 줄 아는 거야.
그렇습니다.
또 좌파 애들이 자기들의 약점 때문에 그걸 안 가르치고 건너뛰고 가르치는 거야. 그리고 우리는 계속 거기를 찔러야 돼. 미군이 갔어, 안 갔어?
갔어.
대답해봐. 그러면 이렇게 말 안 하려. 음, 음, 이래. 갔어, 안 갔어, 이 자식들아, 말해봐. 그러면 음, 음, 이래요. 꼭 교회에서 내가 이게 저 성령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낼 때 보면, 귀신 쫓아낼 때에 예수 이름 한번 불러봐 그러면 절대 안 부르거든. 이 정신병자들이 마귀한테 이런데 예수 이름 그러면 음, 음, 이러거든. 꼭 그런 현상이 일어나요. 그 말을 하면 지 영혼이 녹아서 죽는 것 같은 고통을 느끼는 거야.
음. 예.
삼십 일 날 갔어, 안 갔어?
갔습니다.
대답해봐. 갔어, 안 갔어? 이러면 얘들이 나중에 끝에 가서 한 시간 족쳐야 되겠어. 아니, 다른 걸. 그런데요, 가기는 갔는데, 아니, 다른 거 가지 말고, 갔어, 안 갔어? 그거부터 대답해봐. 갔어, 안 갔어? 갔어, 안 갔어? 그러면 나중에 가기는 갔어요. 이런 거거든. 그러면 그때 미군이 간 게 누가 무서워서 갔냐, 미국이? 미국은 제일의 나라야.
아니죠.
미국은 한국에 욕심이 없었기 때문에 스스로 간 거야. 맞죠?
네.
그러니까 미국은 한국에 지배할 아무런 의지가 없었던 거야.
네.
그러니까 욕심 없이 갔단 말이야.
네.
간 뒤에 근데 또 얘들이 또 물어. 근데 미군이 다시 또 왜 왔어요? 그러거든.
이름.
미군이 왜 왔냐? 미군을 한국에 다시 불러드는 것은 누가 불러드냐? 너희들의 수령님 김일성이가 불러온 거야.
그쵸.
그러면 이래. 그러게 어떻게 김일성 수령님이 왜 불러와요? 그래서 김일성이가 일 년 후에 육이오를 일으켰잖아.
유교 남침을 주셨잖아.
그래서 한국에 와 있는 지금 미군은 누가 불러왔냐?
미군이 온 거지.
수령님이 불러온 거야, 이 자식들아.
예.
알았냐?
아.
요렇게 해야 애들을 교육할 수 있고, 좌파 교수들 있죠.
음. 네.
최장집 있죠. 모든 대한민국의 서울대학교 뭐 이영희, 한양대 이영희, 백낙천, 이 모든 좌파 수령 그 최고의 교수 있죠.
제정.
깨는 핵심이 유월 삼십일이야.
그거. 예.
유월 삼십일 미군이 철군했는데 김일성이가 불러들였다.
네, 네, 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맞죠?
그러니까 육이오, 네,
맞아,
네, 네.
육이오 전후를 제대로 알아야 되고 제대로 배워야 되는데
맞아, 맞아. 음.
네.
몰라서.
엑기스야, 이거 엑기스.
그래서 우리 포항이 있으면 안 돼요.
네, 네.
왜냐하면 낙동강 최후 방어선의 전투를 있으면 안 돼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포항 시민들이 다 일어나야 되는 겁니다. 예, 예.
맞습니다. 아이고, 우리 이유진 자매님 너무 똑똑하시다. 자, 또 한 분 오셨는데, 저 울진에서 오신 우리 강정애.